안녕하세요. 우리 신앙 이야기의 박피디입니다. 오늘은 마리아복음 읽기 열네 번째 시간 십 쪽 칠 절에서 십육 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 쪽 칠 절 마리아가 이에 답하길, 팔 절 여러분이 듣지 못한 이야기를, 구 절 이제부터 하겠습니다. 십 절 환상 중에 그분을 보고, 십일 절 말했습니다. 십이 절 주여 환상 중에, 십삼 절 당신을 보았나이다. 십사 절 그분께서 답하길, 십오 절 날 보고 놀라지 않으니 복 받은지어다. 십육 절 누스가 있는 곳에 보물이 있도다. 과거 사람들은 환상을 본다는 것을 특권으로 여겼다고 합니다. 특히 유대인들은 청각적 환상을 좋아하고 헬라인들은 시각적 환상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우리 속담에는 눈이 아홉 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기독교 역사에서도 귀로 듣던 환상에서 점점 시각적인 환상이 더 나은 것으로 바뀌어 갑니다. 그러나 환상을 볼 수 있으려면 순수한 영혼을 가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환상을 본 사람들은 그들이 본 환상을 정교하게 갈고 닦습니다. 신의 말씀은 신성한 빛처럼 눈으로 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시각적인 것이 우위라는 말은 아닙니다. 서로 보완적일 뿐입니다. 성서에서도 일반적으로는 하느님을 보면 죽으리라고 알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 절, 사사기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이사야 육 장 오 절. 그러나 출애굽기 이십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서는 하느님을 보고 먹고 마셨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논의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육체적인 감각이 아니라 내부적인 또는 영혼의 감각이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환상이란 그런 것입니다. 자신이 보았다고 말하지만 그것이 실제라고 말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엔 직관과 깨달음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영지주의에서는 내면의 귀와 내면의 환상과 누스의 눈이 어떻게 제대로 가능할 수 있는가에 주목하지 환상을 듣거나 본다는 특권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본대로 들은 대로 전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불가에서는 여시아문이라는 말로 스승에게 들은 그대로를 알려준다는 말을 합니다. 십이 절은 부활한 예수를 향해 마리아가 하는 말입니다. 마치 장자의 나비 꿈과 같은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모를 정도의 혼란이 있을 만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놀라지 않습니다. 물질과 영의 이분법적 시각을 던져버렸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는 마리아를 칭찬합니다. 영지주의가 말하는 실제는 육이 아니라 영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눈앞에서 상대를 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환상 중에 보는 상대일지도 모릅니다. 영지주의이기에 가능한 시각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되지 않고 그 이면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그들이 지향하는 바이기 때문입니다. 이 표현을 현재 기독교인들의 표현으로 말하자면 눈앞의 사건이나 사물들, 그리고 사람들을 보지 말고 그 뒤에 계신 하느님을 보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 의미는 엄청난 차이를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육 절의 누스가 있는 곳에 보물이 있도다라는 말은 후대 알렉산드리아의 클레멘트, 유스티누스, 마카리우스 같은 성인들에 의해 종종 인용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우리 성서에서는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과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서 누스를 마음으로 바꾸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장의 순서도 바꾸어 놓았지요. 이 부분은 묵상해 볼 여지가 많습니다. 문장의 순서를, 순서를 바꾸어 놓음으로써 그 뜻이 정반대로 해석되기 때문입니다. 누스를 영혼이나 온 세상을 지배하는 원리 또는 이성으로 해석하기에 영적인 것이 있는 곳에 육적인 것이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라고 말하는 누가와 마태의 이야기는 내 육적인 것이 있는 곳에 영적인 것도 있다는 뜻이 됩니다. 어느 것이 더 중요하냐의 시각에서는 완전히 정반대의 뜻이 됩니다.
보물이 의미하는 바는 육적인 염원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보물을 영적인 것으로 주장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타당성이 떨어집니다. 보물이라고 말했을 때 우리가 떠올리는 이미지는 그렇게 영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여야 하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엄청난 가치를 주는 것이라는 관념이 우리 머릿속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누스가 있는 곳에 보물이 있다는 말은 영적인 생활에 전념하면 주기도문의 내용처럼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이 주어질 것이라는 해석이 오히려 더 타당하다 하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믿음이 필요합니다. 부자 청년에게 재산을 모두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라고 할 때 예수는 재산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말을 따른다면 얻어질 복음에 관심이 있었겠지요. 예수는 우리가 부자 되는 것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교회에서는 우리가 부자 되고 병들지 않고 안락을 누리다가 천국에 가는 것이 제일의 관심이고 기도 제목이 되어버렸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런 분들은 그가 목사이든 평신도이든 관계없이 예수와 무관한 사람입니다. 불교식으로 말하자면 복음을 깨닫는 순간 마리아가 이분법적 시각을 초월했듯이 색과 공의 구분이 무의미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이스터 에크하르트는 말합니다. 하느님을 본 내 눈은 곧 나를 본 그분의 눈이다. 네, 여기까지 마리아복음 열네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